먼저 전체 큰 형태를 잡고 구체적인 형태의 시작점을 정합니다. 저는 귀를 시작점으로 잡았어요. 형태를 그리면서 조금씩 색을 칠해가는데 고양이의 털이 난 방향으로 선을 그어줍니다. 기본 연한 바탕으로 먼저 칠합니다. 그 다음으로 진한 갈색 부분을 관찰해서 칠해줍니다. 흰 털 부분의 어두운 부분의 색을 잘 관찰해서 비슷한 색으로 칠합니다. 이제 처음 시작한 귀 부분부터 묘사를 시작합니다. 털이 난 방향으로 선을 그으면서 묘사를 합니다. 그림자의 색을 잘 관찰해서 색을 선택하고 칠해줍니다. 고양이의 특징을 잘 관찰해서 묘사해줍니다. 특히 고양이의 이목구비를 묘사할 때 자세히 관찰 후 묘사합니다.